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 주가 참 많이 기다려졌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우리 이렇게 인사하십시다. 당신과 차 한잔 하는 건 큰 행복입니다. 잘하고 있어요. 힘내십시오. 당신과 함께해서 참 행복합니다. 네, 잘하셨습니다. 오늘은 따뜻한 차 한잔 해요. 진솔한 대화, 이런 것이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. 따뜻한 차 한잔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. 따뜻한 차 한잔은요, 환자의 마음을 또 몸을 온기를 불어넣고요, 회복을 돕습니다. 마음도 따뜻해지고 몸도 따뜻해질 때 암이 낫는 것입니다. 암은요, 조금 냉한데 활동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을 어떻든 마음도 영혼도 따뜻하게 하십시오. 그럼 어떤 차를 마실까? 어, 음식만큼 중요하죠. 암 환자가 권할 차는 녹차라든지 생강차, 이 열기를 조금 도웁니다. 그 다음에 인삼차, 대추차도 또 이렇게 조금 따, 마음을, 어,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. 뭐 잎의차 같은 브라질, 아메리카에서, 어, 자라는 것을 또 일본의 연구에 의해서요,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일본 의학계에 발표된 그런 잎의차라는 게 있는데, 여러분요, 구하기 힘든 건 하지 마십시오. 아마존 잉카 제국에서 천오백 년 약용차로 사용했던 뭐 그런 것이 있는데, 또 인도에 뭐 간디도 많이 먹었다 그러고요, 맛있다 그러고, 러시아 황제도 일본의 천구백팔십 년도에 어, 타이보차 이래서 또 엔케이세포가 증가하는 뭐 이런 보고들이 있었던 했는데, 그냥 녹차 마셔도 되고요, 생강차 마셔도 대추차 마셔도 우리 인삼차를 마셔도 좋습니다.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차에도 좋은 성분이 우리 몸에 도움이 되고 암 환자 좋지만요, 차를 마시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생각해 보십시다. 첫째는요, 조용한 대화를 나누십시오. 차를 이렇게 음용하시면서요, 육의 다독성 같은 데 보면 세 사람 이상 먹으면 나누어 먹여야 같다, 두 사람이 먹으면 신묘하다 그랬는데, 한 사람이 먹으면 정말, 어, 이건 신묘한 것이 넘어서서 참 신비하다, 뭐 이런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두 사람이 먹으면 참 좋다. 근데 세 사람 이상 먹으면 음식과 같은 것이 차다. 그렇지만 한 사람이 마시면 신묘하다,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, 두 사람 이상이 마시면 참 좋겠습니다. 네, 두 사람이 마시면 두런두런 이야기도 하고 나누고 육의 다독성이 조금은 수정될 필요가 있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조용히 머문 진솔한 말, 오래오래 감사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오래 갑니다. 거창한 말은요, 어, 지나간 자리에는 텅 빈 공허한 허무만 남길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감사의 말, 위로의 말, 그야말로 격려의 말, 칭찬하는 말은 오래갑니다. 가장 크게 외친 말은요, 곧 잊혀지나 화려한 꽃은요, 열매를 맺지 못한 것 똑같습니다. 그렇지만 잔잔하게 정말 사랑의 말을, 따뜻한 말을 이렇게 한번 건넨 것은요, 하루가 가고 일주일이 가고 또한 한 달이 가고 인생을 바꾸는 좋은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작은 빗방울이 모여서요, 여러분 대지를 적시고 그것이 시원한 소낙비가 되어서 산불도 끄고 큰 불도 잠재우는 것입니다. 봄비는 마음을 적십니다. 잘하고 있어 해보십시오. 잘하고 있어요. 힘내세요. 당신과 차 한잔할 때 정말 행복해요. 여러분요, 세상은 내가 바꾼다 이런 말보다도요, 밥은 오늘 내가 살게, 이것이 더 감동적이고 따뜻한 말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요, 오늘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십시오. 행복한 시간이 되고 면역이 증가하고 여러분 마음을 푸근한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사랑이 담긴 진솔한 말 한마디가 평생에 우리 삶을 바꿀 수 있고요. 하루를 평안하게, 일주일을 정말 은혜 가운데, 한 달을 정말 기분 좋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인생이 말 한마디에 바뀌는 것입니다. 따뜻한 차 한 잔을 통해서요, 인생의 놀라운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고 존재를 넘어서 있지 않습니까? 의미 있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. 어, 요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을 보면요, 어, 요한은 표적도 많이 행하지 못했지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. 여러분요, 진솔한 대화, 참된 대화, 따뜻한 대화, 훈훈한 대화, 사랑이 넘치는 정말 이 모든 것이 행복하게 하고 사람을 살리고 또한 어떻게 해요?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역경 가운데, 이 질병 가운데, 암 가운데 잘 극복하는 하루하루의 복된 인생 여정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여러분 시간이 되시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서 차 한잔 하시는 거 어떻겠습니까? 여러분, 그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충분히 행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